고고.
없고.
고. 예.
어. 여러분들 이거 불장판 아직 자리를 모르시는 분 있는 것 같아요.
오린이.
아, 입구 쪽에 불장판 막 하다 보여.
너에게 허점이 가득해.
음, 다리 점프로 가면 돼, 다리 점프.
너에게 허점이 가득해. 너에게 허점이 가득해.
너의 뒤에 허점이 가득해.
십팔 퍼센트 이동 준비, 이동할게요. 이동하세요.
너의 뒤에 허점이 가득해.
팔십이. 이제 곧 나와요. 준비. 불 준비. 얼음부터 드세요, 대장님. 나오세요. 얼음 먹어놓으세요. 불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제가 얼음 먹어주세요. 얼음 먹어주세요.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너의 뒤에 허점이 가득해.
아, 좋다. 이제 못 칩니다. 바로 얼음 주고 가세요. 얼음 먹어주세요, 얼음. 나이스. 제가 먹었어요. 근데 저, 저, 저렇게 해주면, 저렇게 해주면 좋아요. 음. 저번에 테, 테레, 테레님 얼음 먹어주세요, 얼음. 얼음, 얼음.
너의 뒤에 허점이 가득해.
아, 얘 또 납친다. 아, 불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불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얼음으로 가, 바로 가세요. 제가 먹을게요, 얼음. 먹어주세요. 불, 불 먹어주세요. 네, 나이스. 보스 좀 빼줘요.
너의 뒤에 허점이 가득해.
아, 이제 사십이 퍼센트 이제 나오, 나와요, 그래도. 피가 안 도는 거. 됐어요, 나왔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얼음. 불 먹을게요. 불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네, 불 먹었어요, 얼음.
불 먹을게요. 얼음 바로 먹어주세요, 태장님.
너에게 허점이 가득해.
얼음 먹어주세요. 나이스. 이십오. 남매님 거기 피 몇이에요?
우리 육 퍼센트,
네, 오케이. 그냥 이거 잡으면 되겠다. 이제 나와요. 구슬. 구슬 준비. 얼음 먹어주세요. 네, 불 먹을게요. 불 먹었어요. 얼음 먹어주세요. 불 먹을게요. 얼음 먹어주세요.
너에게 허점이 가득해.
괜찮아요. 얼음 먹어주세요. 알겠어요. 남매님 거기 몇 프로?
오 퍼센트,
네.
아, 이번엔 깨겠네.
제가 우리 남자 칠게요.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어, 남자 치고 있어요. 그냥 여자 쳐주세요. 제가 잡을게요.
이 퍼센트, 우리 일 퍼센트.
여기 일 퍼센트, 여기 일 퍼센트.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No.
어휴,
아, 내가 딜을 못했네. 못하네. 일단, 이제 할 거 없죠? 다 했죠?
음, 다 했어.
음.